지금 나오는 이 하락에 대응하지 못한다면 여러분들의 계좌는 결국 청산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비트코인 시장 분위기 자체가 얼어붙었죠. 공포탐욕 지수는 극단적 공포지수를 보여주면서 정말 작은 이슈에도 이렇게 대폭락이 나와주고 개미들은 오히려 지금 하락에 풀베팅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지금 자리 단호하게 말씀드릴게요. 이번에 나온 반등으로 하락은 이제 끝났고요. 이 구간이 바닥입니다. 그 이유는 이번에 반등이 나올 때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렇게 밑꼬리를 길게 만들어준 모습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이는 이 아래에서 스마트머니가 가격을 다 받아먹었다는 뜻입니다. 다르게 해석해보자면 세력들이 이 구간 아래로는 절대로 자리를 주지 않겠다고 경고하는 거랑 다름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 이 하락에 휩쓸리기보다는 앞으로 나올 반등 타점에 대해서 최고의 바닥 타점 잡아봐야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크립토 전문가 진성입니다. 오늘 영상 시작 전에 지금 바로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지 않는다면 얼마든지 취소하셔도 되니까요. 지금 먼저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비트코인 현재 상황 한번 짚어보고 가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은 하단색 초록색 채널 부근에서 정확하게 반등이 나와준 모습입니다. 그 이후에 이런 식으로 상승 흐름 보여주다가 여기 보이시는 채널 안에서 지지와 저항을 받아주면서 치열한 눈치 싸움 중인 모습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은 이 구간에서 강한 지지 저항을 보여주는 보조 지표입니다. 여기 보이시는 캔들이 이 채널의 아래에 있을 때는 이 채널에서 강한 저항작용을 보여주고요. 캔들이 채널 위에 있을 때는 이 채널에서 강한 지지작용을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상승 흐름을 이어가주기 위해서는 지금 여기서 계속해서 저항에서 돌파해주지 못하고 있는 이 채널 돌파해서 안착한 이후에 지지까지 받아준다면 여기 보이시는 초록색 채널을 딛고 큰 폭의 상승 흐름으로 이어가줄 수가 있다는 건데요. 이렇게 지지저항이 강하게 나와주는 이 채널을 활용해본다면 비트코인 지금의 움직임도 단기적으로는 충분히 대응을 해볼 수가 있다는 거죠. 저는 실제로 여기 보이시는 초록색 채널의 저항에 의해서 돌파해주지 못하고 있는 모습을 캐치를 했고요. 저항에 의한 하락을 미리 대응을 해볼 수 있었습니다. 저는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제가 잡은 포지션을 저희 구독자님들이 계신 스터디방을 통해서 공유도 해드리고 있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스터디방은 제가 보고 있는 비트코인 방향성이나 관점, 여러가지 이슈들을 저희 구독자님들께서도 확인해 볼 수 있도록 제가 직접 기록해보고 있는 스터디방입니다. 따라서 이번에 나온 하락도 제가 이렇게 대응을 해드렸기 때문에 스터디방에 계신 구독자 칠백 명 가까운 분들께서는 포지션을 확인해서 대응을 해보실 수가 있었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지금 비트코인 차트를 보시면 현재 시장 자체가 지난주 폭락된 이후에 지금 구간에서 치열한 눈치 싸움을 해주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움직임 자체도 둔한 모습이죠. 이는 지난주 폭락으로 인해서 무지성 상승을 외치며 롱에 투자하던 개미들이 모두 청산을 당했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펀딩비 지표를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펀딩비는요, 상승과 하락에 투자 중인 개미들의 비율을 확인해 볼 수 있는 지표입니다. 지난주 폭락이 나와준 이후에 여지껏 압도적으로 양수에 위치해 있던 펀딩비 자체가 이렇게 빨간색 음수로 전환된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펀딩비가 음수에 위치한다는 건요, 지금 하락에 베팅하고 있는 개미들이 상승에 베팅하고 있는 사람들보다 압도적으로 더 많다는 뜻이고, 이렇게 하락에 베팅하는 사람들이 상승에 베팅하는 사람들한테 펀딩비라고, 즉 수수료를 줘야 되는 가격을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저희가 이를 통해 알아볼 수 있는 건요, 이번에 나온 하락을 통해서 오히려 추가 하락에 투자 중인 개미들이 훨씬 더 많다는 걸 뜻하는 거고요. 세력들은 이 개미들을 털어먹기 위해서 의도적으로라도 가격 상승 흐름을 만들어줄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를 뒷받침해 줄 수 있는 근거로는 미결제 약정이라는 걸 보겠습니다. 자, 미결제 약정을 보시면요, 지난 폭락 직후에 이 지표가 엄청나게 하락해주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죠. 여기 보이시는 미결제 약정은요, 시장에서 사람들이 들고 있는 모든 포지션의 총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쉽게 말해서 상승과 하락에 투자 중인 모든 사람들의 포지션을 총합한 게 이 미결제 약정이라는 거죠. 자, 지금 보이시는 지표처럼 미결제 약정이 낮아졌다는 건요, 한마디로 도박꾼들이 모두 다 털리고 지금 판 자체가 깨끗해졌다는 뜻이거든요. 상승과 하락에 지금 이전보다 롱과 숏에 투자 중인 투자자들이 상당히 낮아졌다는 거죠. 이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먼저 판돈이 적어졌다는 뜻이니까 세력들이 가격을 조금만 건드려도 크게 출렁이지 않습니다. 가격이 좀 더 안정화가 된다는 거죠. 이 말은 즉 장난질을 해먹기가 조금 더 어려워진다는 거고요. 두 번째로는요, 강제청산 위험이 감소하죠. 미결제 약정이 많으면 가격이 조금만 내려가더라도 줄줄이 연쇄적으로 청산이 나오면서 폭락이 이어지는데요. 지금은 이미 터질 건 다 터져버린 상태라는 겁니다. 자, 마지막은요, 이 지표 자체가 바닥 다지기를 보여줍니다. 보통 이렇게 대폭락한 이후에 미결제 약정까지 낮게 유지된다면 투기 세력들이 모두 다 빠지고 진짜 비트코인을 사고 싶은 사람들만 남는다고 보기 때문에 바닥권의 신호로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세력들도 지금 상승해주기 전에 개미들이 롱에 엄청나게 투자를 한 상황이라면 이걸 그냥 들어올리기는 싫겠죠. 이번 하락으로 인해서 개미들이 털린 지금이 오히려 세력들이 상승으로 운전하기가 좋은 기회라는 겁니다. 자, 지금 상황을 정리해보자면 지난주 나온 하락으로 인해서 개미들은 다 털렸고요. 개미들은 오히려 이제 하락에 베팅을 하고 있다는 건데요. 지금 보시면 이 하단부에서 세력의 매수세까지 확인된 지금 세력들이 개미들의 물량을 털어먹기 위해서 가벼워진 비트코인 의도적으로 상승시켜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다고 여러분들 지금 당장 제가 무작정 상승에 베팅하라는 말은 아닙니다. 방향 자체를 상승 관점에 둔 채로 구간 구간마다 나오는 이 하락 파동에 대응을 하면서 유연하고 꾸준하게 수익을 가져가야 된다는 건데요. 저는 실제로 앞서 말씀드린 스터디방을 통해서 저희 구독자님들께 비트코인 변동성에 대해서 대응을 도와드렸습니다. 저는 실제로 지난주 이월 이일에 오후 두 시 반에 이렇게 차트를 보고 이 채널을 활용해서 저희 구독자님 계신 스터디방을 통해 포지션 공유를 드릴 수 있었는데요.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빨간색 채널 부근에서 지지를 받아주는 모습 확인한 이후에 정확하게 이 캔들에서 진입가 칠만 오천백 달러의 포지션 공유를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자, 목표가로는요, 이전부터 저항을 받아주던 이 초록색 채널 부근인 칠만 구천백 달러, 이 바로 아랫부분이죠. 이 구간에서 목표가를 공유드릴 수가 있었고요. 결과적으로 스터디방에 계신 육백 명이 넘는 구독자님들께서는 제가 공유드린 포지션을 확인해 보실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런 포지션을 스터디방을 통해서 정말 자신있게 공유드릴 수 있었던 근거는요, 이런 채널을 통해서 명확한 기준을 잡았기 때문에 구독자님들께도 포지션을 공유드릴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냥 무작정 아무런 근거 없이 잡는 포지션은 정말 도박과도 같은데요. 따라서 현재 매매 중이신 분들이라면 현재 구간에서 무작정 매매하실 게 아니라 이런 기준을 잡고 매매하셔야 안전하고 꾸준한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여기 오른쪽에 보이시는 스터디방은요, 제가 구독자님들께 이렇게 제가 생각하고 있는 포지션 공유도 드리고 있고요. 비트코인 이슈나 관점도 전달해드리고 있는 스터디방입니다. 먼저 말씀드리지만 저희 채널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저 트레이더 진성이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스터디방이고요. 불법 리딩방 이런 거 절대로 아니고요. 금전적인 요구, 월회비 이런 거 절대 일절 없습니다. 이런 건 여러분들께서 스스로 주의하셔야 됩니다. 저는 그냥 혼자 매매 중이신 분들이라면 스터디방에 입장하셔서 저는 어떤 방식으로 매매를 하는지 관망도 해보시고요. 요즘 비트코인 이슈도 많고 변동성도 굉장히 크잖아요. 관점이나 정보들도 한번 받아보시면서 함께 배우고 성장해 나가는 공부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 오른쪽에 보이시는 스터디방 입장 방법은 영상 하단부를 보시면 이렇게 고정 댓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고정 댓글에 링크를 남겨놨는데요. 모바일로 시청 중이신 분들께서는 이 링크를 터치해 보시면 문자 작성 화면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넘어가셨으면 그대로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제가 이렇게 문자 확인해서 한 분 한 분 순차적으로 스터디방에 입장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도 원래 이 아래에 공백 구간에 스터디방 입장 링크를 공개적으로 게시해 놨었는데요. 이렇게 될 경우에는 경쟁업체에서 광고하는 사람들도 너무 많이 들어오고요. 뭐 구걸하는 사람들이나 시비 걸고 싸우는 사람들이 많이 들어와서 방 운영이 굉장히 어렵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필요하시고 저와 함께 배워가실 분들만 받기 위해서 간단한 인증을 받고 있는 점 미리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자, 이어서 컴퓨터로 시청 중이신 분들께서도 방법은 동일합니다. 여기 보이시는 링크를 눌러보시면 되는데요. 자, 이렇게 된다면 구글 양식폼으로 넘어오실 거예요. 스터디방 입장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이쪽에 체크를 해주시면 되고요. 이외에도 프리미엄 지표 신청이나 강의 링크, 코인 추천 모두 이런 것들도 도움드리고 있으니 필요하신 부분에 체크하신 이후에 전달받아보실 전화번호 여기 기재해 주시고 제출을 눌러주시면 제가 이렇게 연락 주신 분들도 순차적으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에 전화번호 남겨주시는 게 부담스러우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정보 제공 목적으로만 사용하고 있고요. 정보 제공 이후에는 자체적으로 폐기되는 시스템을 구축해놨습니다. 절대로 저희는 여러분들의 전화번호를 타인에게 공유되지 않고 있는 점 미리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이런 방법이 복잡하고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께서는 여기 보이시는 제 전화번호를 통해서 문자를 보내주세요.
간단하게 보내주시면 되는데, 스터디방 입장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스터디라고 남겨주시고요. 프리미엄 지표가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프리미엄 지표라고, 뭐 강의 링크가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강의 링크처럼 문자로 된 단어 키워드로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해서 순차적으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지금 구간에서 제가 정리한 말씀을 드리자면 이 하락 이후에 세력의 매집을 동반한 반등이 나와졌고 현재 상승 흐름을 바라보곤 있지만 이 채널 부근에서 유동성이 부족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저항과 지지작용이 나오며 횡보해준다는 건데요. 아무리 그래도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걸로는 상승에 대한 근거가 부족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자, 제가 지금 상승을 보고 있는 여러 가지 관점 중에 여러분들도 흥미롭게 보실 만한 지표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여기 보이시는 비트코인 현물시장 누적 거래량 변화입니다. 이 지수는요, 이제 스마트머니의 매수세와 매도세를 확인해 볼 수 있는 지표인데요. 자, 이 지표에 따르면 지금 이십오 년 일월부터 이십오 년 사월까지 이렇게 매도 압력이 들어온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십오 년 일월부터 이십오 년 삼월까지는 어떤 구간이었죠? 바로 이 구간입니다. 이 구간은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하면서 정말 비트코인 십만 달러를 처음으로 넘기며 리플 코인은 오천 원까지 상승하고 모든 코인이 다 불장을 맞이했을 시기죠. 이때 반대로 세력들은 이렇게 매도 압력을 주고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어서 이천이십오 년 오월부터 칠월까지는 이렇게 매수세가 들어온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이 시기는 사월 달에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전쟁으로 인해서 비트코인과 모든 증시가 다 폭락한 직후 반등해주는 그 시기입니다. 이렇게 저평가되어 있는 구간에서 이렇게 세력들은 매수 압력을 높여준 모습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어서 직후인 칠월 달부터 이십오 년 십일월까지 다시 한번 매도 압력 확인해 볼 수 있죠. 자, 이때는 바로 이 구간입니다. 이 구간 언젠지 기억하시나요? 이더리움은 오천 달러까지 상승하면서 비트코인은 십이만 육천 달러까지 완전 고평가되어 있던 시기였죠. 이때 세력들은 조용하게 매도 압력을 높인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지표를 통해서 저희가 확인을 해볼 수 있는 건요, 비트코인이 고평가되어 있는 구간에서는 이렇게 매도 압력을 높이는 모습이고요. 비트코인이 저평가되어 있는 이런 구간에서는 매수세로 스마트머니의 매수가 있는 모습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정리해보자면 이렇게 매도 압력이 나오는 구간은 고평가되어 있는 구간이고 매수세가 나오는 구간은 저평가되어 있는 구간이라는 건데요. 지금도 자세히 보시면 이천이십육 년 일월 달부터 이렇게 매수 압력 이어가주는 모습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일월 어떤 상황이죠? 지금이죠. 지금 세력들은 비트코인이 저평가되어 있다고 생각하고 있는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반등하여 이 지수가 매도세로 전환될 때까지는 비트코인이 상승해주는 흐름 가져간다고 저희가 유추해 볼 수가 있겠죠. 이어서 선물시장가 누적 거래량 변화도 똑같습니다. 비트코인 현물과 같이 마찬가지로 같은 횡보 보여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체는 시장 자체가 저는 저평가되어 있다고 판단을 하고 있는 거고요. 비트코인 매수세에 의해서 상승해주는 방향으로 보고 있다는 거죠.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지금 단기적으로 보는 제 방향성 자체가 지금 상승의 관점을 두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채널 부근에서 지지와 저항이 계속해서 나와주잖아요. 이 구간 현재 유동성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금요일에는 씨피아이 지수 발표가 있습니다. 원래는 수요일이 씨피아이 지수 발표인데 이번 미국 부분 셧다운으로 인해서 금요일까지 밀렸다고 해요. 이 금요일 씨피아이 지수 발표와 함께 비트코인 방향성이 정해지고 유동성이 함께 나와준다면 원만한 흐름 이어갔을 때 지금의 캔들 상승 흐름으로 가져갈 수가 있다는 건데요. 자, 일 차적으로는 이 상승 흐름으로 이 채널을 돌파해서 이 구간 안착하여 지지까지 받아줘야지 다음 채널까지 계단식 상승 흐름을 이어가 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제가 지금 상승을 보고 있다고 해서 여러분들께 무작정으로 그냥 상승에 풀 매수를 하라는 건 아닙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상승 방향의 관점을 두고 구간 구간마다 나오는 이 하락에 대응을 하면서 유연하게 대처해야 된다는 건데요. 여기까지 제가 드린 말씀 어느 정도 동의를 하시고 제가 드린 시나리오에 대해서 이해하신 분들께서는 저희 영상에 응원의 댓글 상승이라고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의 응원의 댓글 힘을 모아서 비트코인 더 크게 상승이 나와줄 겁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아, 난 이렇게 방향성은 알겠는데 너무 어렵다, 제가 좀 더 직관적으로 도움을 받을 수는 없을까요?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자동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게 제가 만든 자동 매매 시그널인데요. 이 로켓 모양이 나오는 건 상승 시그널이고요. 화살표 모양은 하락 시그널입니다. 제가 이 지표를 일월 초에 만들어서 스터디방에 계신 구독자님들께 먼저 공유를 드려봤는데요. 반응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게 코린이도 따라하기 쉬울 만큼 굉장히 간편하거든요. 손익비도 좋습니다. 이렇게 로켓 모양 신호가 나오면 상승에 투자를 진행하시다가 화살표 모양이 나왔을 때 익절을 하시고 다시 하락으로 투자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구간 구간마다 계속해서 꾸준하게 포지션이 공유되고 있기 때문에 코린이 분들도 쉽게 손익비 좋은 타점을 가져가실 수가 있다는 거죠. 제가 여기 보이시는 자동매매 시그널을 저희 채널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시그널 지표 신청 방법은 영상 하단부 보시면 이렇게 고정 댓글 아까 말씀드렸죠. 고정 댓글에 링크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링크를 눌러보시면 이렇게 구글 양식 폼이 나오게 되는데요. 자, 모바일로 시청 중이신 분들께서는 여기 보이시는 전화번호를 통해서 그냥 간단하게 자동이라고 문자 메시지를 저에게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해서 순차적으로 자동 매매 시그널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방법으로는 여기 기타 버튼에 체크하시고요. 자동이라고 입력하신 이후에 이 자동 매매 시그널 전달받아 보실 전화번호 기재해 주시고 제출을 눌러주시면 제가 이렇게 연락 주신 분들도 한 분 한 분 확인해서 순차적으로 자동 매매 시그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강조드리지만 오늘 밤 미국 증시 개장과 동시에 강한 변동성이 나와줄 수 있습니다. 혼자 매매하시다가 손해보지 마시고요. 제가 영상을 통해서 전달드린 가이드와 스터디방에 드리는 대응 꼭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에게 직접적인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영상 하단부에 링크 통해서 신청 주시면 여러분이 대응이 필요한 코인이나 아니면 스터디방 입장, 이런 자동매매 시그널 지표까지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트레이더 진성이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응원합니다. 전 여기서 이만 정리를 해보고요. 내일도 알차고 유익한 영상 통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